오늘은 아빠가 타라 스킨을 너무 갖고 싶다고 해서 저기 있는 오이에 카드를 꽂거나 자르면은 타라 스킨을 사는 걸로.
음, 타라 스킨. 음, 아빠가 또 어릴 때 카드 좀 날렸잖아. 말 좀 그만. <laughs> 왜 아빠 카드 좀 날렸다니까. 호이. 자, 그럼 시작.
그래, 시작!
호이.
아빠 뭐해? 저쪽으로 봐.
아. 호, 나 왼손잡이가 아닌데. 호이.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에이, 저걸 어떻게 맞춰? 던지는 건 되겠지만.
야, 아빠가 또 타라 고수잖아. 타라 고수. 왜 웃어? 자, 시작한다.
음,
타라의 실력을 한번 보여줄게요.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야, 이거 카드 아직 초보잖아, 이거는.
알았어.
<laughs> 땀이 너무 많이 묻었어.
왜 앞으로 나간 거 같지? 아까보다.
뭐? 뭐라고?
아빠 몸.
아, 내가 점점 이렇게 하고 있어? 와, 타라 걔는 어떻게 던지는 거냐, 카드 세 장을.
어!
몇 장 안 남았어? 왜?
우와. 어, 하나도 못 맞췄어.
아, 좀 조용히 웃기지 마. 아니, 지금 열심히 집중하는데 집중 딱 했을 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타라가 왜 이렇게 하는 줄 알겠어. 이거 엄청 더워.
아.
그러니까 타라가 이래서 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아.
카메라 조심.
오!
아, 좀 조용히 해줄래? 아니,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아, 지금 자세가 안 좋은 것 같아.
바지 조심해. 빨간 표시 나와. 어, 똥배 들어갔다. 맞아.
뭐 하는 거야?
아, 좀 조용히 해달라고 기 모으는데 다시 해야 되잖아.
똥배 슈!
아, 진짜.
아.
아,
아, 금방 들어갔으면 오이 반토막 났어, 금방.
어.
그...
어, 카메라 조심.
오.
어.
아빠 발가락.
아, 좀!
바람 좀.
오.
같은 공만 계속.
나 지금 손 이렇게 한 거 아니지?
<laughs> 맞는데.
맞아.
아, 맞아?
어. 오! 오!
이거는 성공 아닌가?
아니.
아, 성공, 성공, 성공.
아니.
어, 어, 어.
꽂았다가 살짝 빠진 거야.
그래?
이제 이제 감이 와.
우와. 우와.
감이 와. 확실히 카드 잡는 게 중요해.
와, 맞춰서 옆으로 갔어.
우와.
카드 잡는 게 중요해. 아! 아, 키스 났는데 저기.
오!
어디?
어! 어! 이거 성공, 성공, 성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잖아.
원래 그리고 저기 벌어져 있었단 말이야.
오. 오.
좀 위로 던져야겠네.
에이, 갈수록 안 되는데.
아, 힘들어.
와우.
<laughs>
이런 걸 해야지.
어.
왜 안 해? 휙 해야지.
아, 빨리 해. 냄새나.
성공!
보일러.
타라!
와.
타라! 마지막.
또 공백.
갑니다. 둔둔 두두둔. 여기 한 장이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근데
그리고 여기 수많은 키스들. 자, 이거 봐, 이거. 이거 하려고 해도 어려워. 이거 누가 이걸 끼워. 오야, 아프니까. 아.
어.
카드가 쳐졌어.
야, 역시 봤냐? 자, 다음에는 저희가 카드 던지기로 더 재밌게 한번, 더 어려운 미션을 한번 해볼게요.
응.
어때?
그래?
엄마도 연습하세요.
오케이.
이봐, 나는 타라를 사야 돼. 타라 산다.
나도 같이.
엄마는 핑크 파이퍼?
어.
너는 상어레온?
어, 상어레온.
상어레온 아직 안 나왔잖아.
응.
그래, 너 나오면 사. 자, 타라 갑니다.
와.
아. 자, 그러면 엄마 핑크 파이퍼 타라로 바꿔야지.
엄마. 어? 없는데?
타라 나왔어.
엄마 핑크 파이퍼 없어요. 자, 그러면 아빠가 파이퍼까지 가져갈게요.
Oh, too bad.
근데
어!
근데 왜 숨었어?
어, 엄마도, 엄마 그럼 타라 사세요. 아빠 파이퍼 할게요.
음, 그럴까?
어. 오, 아이리스 타라. 버섯돌이는 아쉽지만.
자, 오늘도 게임이 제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아, 다시 한번 갈게요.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와이파이 나오네.
엘 에이 프리모 발리 다이너.
그래. 파이팅. 버섯돌이.
아, 잠깐만, 나 스타파워 뭘로 장착했지?
대박.
은신해보면 알겠지. 발리 궁 쓸 것 같은데.
왜 그래?
어, 진짜네?
나는 뒤에서 때릴게. <laughs>
하하하하. 아, 뭐야, 엘프리모 뒤에 있었어.
튀어, 내 살려줘. <laughs>
아, 나 은신, 저 안개 은신술. 잡자마자 죽었어. 발리한테.
어, 내 살려줘.
어, 뭐야, 아빠.
어, 나가는 거 잡아. 버섯돌이 나가는 놈 잡아.
아.
위, 위로 잡아. 내 밑에 새로 나오니까.
어, 뭐야, 밑으로.
괜찮아. 내 새로 나오잖아. 위로 가. 잡아.
아, 발리한테 안 먹었어. 안 죽었네?
튀어, 튀어. 버섯돌이 엄마.
아, 아, 끊겼어.
그거.
아빠 튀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좋았어. 튀어, 튀어.
빨리 먹고 튀어.
튀어, 튀어, 튀어.
먹고 튀어.
엄마 못 오게 한 발씩 쏘면서 뒤로 빠져. 천천히. 천천히 빠져. 너무 빨리 빠져. <laughs> 이겨야지.
내가 몸빵 해줘야겠다. 엘프리모 온다.
뭐 오면 때리면 되지 뭐.
오! 오!
오! 어, 죽을 뻔했어. 아, 일단 이겼어.
아,
아, 시즈 팩토리 먼저 한번 가자.
시즈?
음,
파이팅.
어, 나 이걸로 자신 있어.
오케이.
어, 몸빵 한 명 있다.
우리 엄마랑 따로 다녀.
중간으로 한 명 가시고요. 아, 잡어 이제 그냥.
공격.
둘이 같이 가면 못 잡아.
아, 또
어어어어.
무승부야.
이거 못 가는데. 고맙다, 당겨줘서. <laughs> 지금 중간에 잡아. 중간에 자리 잡아. 벽, 벽 뒤에 최대한 숨어 있어요.
팔 좀 지켜줘. 어, 뭐야. 아.
아, 중간에 뺏겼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공만 주면 안 돼.
아, 궁만 차면 다.
아, 내가 먼저
대박. 아, 엄마, 아, 버섯도리 이제 잡았어야지, 이제.
못 잡았어.
아니, 잡을 수 있었어, 금방. 좀 나가 먹느라고. 한 개 더, 한 개, 한 개, 한 개 차이.
아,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어, 나 죽을 것 같아. 나 살려줘. 어, 나 살려줘.
이겼어, 이겼어. 하나 빨리 먹어야 돼.
어, 오케이.
오지 마. 저 최대한 싸워, 엄마. 요건 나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못 먹게 지금 최대한. 아, 진짜.
어.
얘는 포기했네. 졌으니까. 아버님 졌으니까 포기했어.
레벨이 좀 있는데.
이십, 이십삼짜리야.
아, 빨간색이네.
그냥 구경하자.
구경하면 안 되지 그래도.
그래. 이거는 뭐 그냥 이긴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아.
데미지 세다. 드디어 이겼네. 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